댓글 실천연대 발전을 위해서 또 악플 추방, 선플 확산, 바르, 바르게 발전해 나가는 인터넷 세상을 구축, 구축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회원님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로 저희들이 이 자리에서 창립 발대식을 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나서 첫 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배출하는 강사님들이 학교를 순회하면서 우리 학생들에게 바른 인성 지도와 또 바른 인터넷 문화 확산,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건전한 아이티 문화 강국 대한민국을 앞으로 어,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지도해 주신 그 고마운 마음 한 분 한 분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하는 이 활동이 예, 우리의 대한민국을 빛내고 인터넷 세상을 더욱 발전시키고, 그래서 이 바른댓글 실천연대가 정말 소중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이런 인식이 많은 분들에게 확산되어 갈 때 우리는 더 많은 보람을 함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눈만 뜨면 인터넷 세상이 열리고 손가락만 까딱하면, 터치만 하면 모든 정보가 와르르 쏟아져 들어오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 우리는 타인의 게시물이나 타인의 일에 대해서 칭찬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워주면서 이렇게 살아가기보다는 많은 험담과 비방과 욕설과 그리고 허위 유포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어떤 분은 그런 일로 인해서 자살에 이르기까지 하는 이러한 안타까운 사연이 우리들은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는 활동을 통해서, 우리들이 봉사하는 작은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걸음걸음을 통해서 이 우리의 대한민국이 보다 건전한 세상, 또 인터넷 문화 강국이 되는 그런 세상을 우리 함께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바쁘신 중에 우리 오진국 중앙회장님 본인의 그 의지와 또 보다 좋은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노력하고 계신데 오늘 귀한 걸음 함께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김영탕 조직위원장님 또 김경숙 파주지회장님 먼 걸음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민수기 구청장님, 박복만 생활체육회장님, 우리 또 안양 여성 조직을 이끌고 계시는 최종숙 회장님, 강명선 우리 장애인협회 회장님, 그리고 원광희 새마을지회 회장님, 또 이영세 신협 이사장님, 모든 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면서 앞으로 저희 바른댓글 실천연대 안양지회가 더 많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고 어, 따뜻한 격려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들 또한 악플이 없는 세상, 선풀이 확산되어서 보다 살기 좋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 지난 일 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의 우리 바른댓글 실천연대 더 큰 발전과 번영과 영광을 위해서 더 큰 노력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기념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이재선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말씀을 정말 너무 잘하세요.